땅콩 회항 사건으로 알려진 조현아 전 부사장, 초등학교 동창으로 알려져 결혼까지 하게 되었던 조현아 대한항공 전 부사장의 남편. 현재는 이혼 소송 중으로 알려지고 있으나 소송 중에 남편으로부터 고소를 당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 이혼 소송 내용은 아내의 폭언과 폭행으로 결혼 생활을 이어갈 수 없다는 것이다. 그러나 소송 중에도 또 남편으로부터 고소를 당했다고 한다. 내용은 폭행인데 일단은 특수상해와 둘 사이에 아들이 있는데 아동을 학대했다는 이야기다. 이천십 년 결혼을 해서 쌍둥이 자녀를 둔 두 사람은 전에도 간간이 폭행이 있었으나 땅콩 회항 사건 이후로 폭행이 잦아져 결혼 생활을 이어갈 수 없다고 주장하고 있다. 이후 두 사람은 십칠 년부터 서로 별거를 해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두 사람의 소송은 자녀 문제와도 결부되어 양육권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조현아 씨 또한 남편은 알코올 중독으로 치료를 받은 적도 있다고 하며 주장을 내세우고 있다. 남편의 주장은 내가 마음에 안 들면 술을 먹고 소리 지르며 목도 졸랐다 라고 주장. 또한 아이들에게까지도 폭언을 했다는 주장을 하고 있다. 수저를 던진 적도 있다고 한다. 가사 도우미에게는 유리를 집어던지고 깨진 유리를 보며 이것은 나를 화나게 해서 깨진 것이니 이것은 네가 물어내야 한다고 너가 보상해라고 했다 한다. 조현아 씨 측은 남편 알코올 중독 때문에 세 번이나 병원에 입원한 적이 있다며 남편 문제라고 한다. 이러한 문제는 가정의 문제가 아니라고 본다. 대한항공 일가가 보여준 재벌가의 타락이다. 오너 일가가 스스로 물러나고 전문 경영인 체제로 하루빨리 자리 잡아야 할 것이다.
Every time I close my eyes, it's like a dark paradise. No one compares to you.